우리 팀 신세계. 형 근데 뺏고 싶은 게 별로 없는데요? 나는 우리 팀 임채민의 뒤태를 뺏고 싶다. 채민이 형이 워낙 피지컬도 좋고 샤워하러 뒤돌아섰을 때 그 모습 너무 멋있단 말이에요.
나는 우리 팀 정지용 형의 스피드를 뺏고 싶다. 달리기가 너무 빨라요. 막기 힘들어요.
나는 우리 팀 임창우의 오일, 오일머니를 뺏고 싶다.
우리 팀의 누구의 무엇을 뺏고 싶다.
뭘 뺏어요? 아, 왜 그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는 거예요, 진짜. 뭘 뺏고 싶네. 별로 안 뺏고 싶은데.
아, 잘생긴 애들 찍어요, 빨리. 재범이 찍었어요?
재범이 어디 있어요?
네, 박재범.
아.
뺏고 싶지 않다는 많은데. 난 신창무의 키를 뺏고 싶지 않다. <laughs> 나는 우리 팀 황문기 얼굴을 뺏고 싶다. 우리 문기가 키는 좀 아쉽지만 얼굴이 좀 요즘 사람, 요즘 트렌디하게 생긴 것 같아서.
나는 우리 팀의 우리 팀 채민이 형의 차를 뺏고 싶다. 그냥 좋은 차 타고 싶어요.
나는 우리 팀 임채민의 멘탈을 뺏고 싶다. 멘탈이 좋으니까 그렇죠.
그 끝이에요?
나는 우리 팀의 보경이 형의 체력을 뺏고 싶다. 일단 경기장에서 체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그렇게 뛰었으면 좋겠, 뛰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나는 우리 팀의 조재환의 벤츠 차를 뺏고 싶다. 타고 다니는데 승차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나는 우리 팀의 임채민의 남자다움을 뺏고 싶다. 상남자 같은 모습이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나는 김병수의 브레인을 뺏고 싶다.
신세계의 패션 센스를 뺏고 싶다. 어, 멋있더라고요. 항상 출근할 때 출근룩이 세계 형의 패션 센스를 뺏고 싶습니다.